백 퍼센트 순복하는 이삭을 보면 아브라함과 이삭이 얼마나 믿음의 바탕으로 부자지간의 관계를 맺고 있는지를 볼 수 있는 감동적인 장면이죠. 아브라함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보고 들은 것처럼 순종하였고 그의 아들 이삭은 아버지의 이해할 수 없는 행동 앞에서도 백 퍼센트 순복하였습니다. 두 사람의 관계는 절대적인 믿음과 신뢰로 이루어진 감동의 기록입니다. 먼 훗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죽음을 앞두고 이렇게 기도하셨습니다. 내 아버지여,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 지나가게 하옵소서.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. 인간적인 두려움 앞에서도 끝내 아버지의 뜻을 따르겠다고 순종하신 이 기도는 오늘 우리가 본받아야 할 믿음임을 생각하게 합니다. 저랑 함께 기도하실 분들은 기도해도 좋습니다. 주님, 우리 입술에 할례받는 거룩한 입술이 되어 사는 동안 함부로 말하는 죄를 범하지 않게 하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